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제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성령님, 왕이신 나의 성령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벽 은혜 주시고 오늘부터 예레미야 애가 말씀을 새벽 말씀으로 주시니 감사합니다. 선지자가 흘리는 눈물의 의미가 무엇이며 왜 이런 눈물을 흘려야 하는지 오늘을 사는 우리가 잘 묵상하며 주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오직 성령으로 인도받게 하시고 말씀의 정답을 가지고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디자인하시고 하나님 계획하신 그 복된 하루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와 그 아름다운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자, 오늘부터 예레미야 애가서를 시작합니다. 이 예레미야 애가서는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나서 그가 죽기 전까지 그 예루살렘 함락을 보고 슬퍼하는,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부서진 것이 마치 자기 자신이 부서진 것 같은, 자기 자신이 고통당하는 것 같은, 이게 하나님의 사람들이 바로 그 현실을 자기 것으로 받아들이는 모습이죠. 그죠? 그래서 그 모습에 어떤 눈물을 흘리고 있는지 그런 모습을 우리가 살펴볼 것입니다. 먼저 그림부터 하나 볼게요. 오늘 여러분들이 첫 그림이 감람산에 있는 눈물의 교회. 오른쪽에 있는 그림은 그 눈물의 외형 모습이고, 그 오른쪽 그림에 그 오른쪽 부분에 동그란 창 모양이 지금 안에서 비춘 왼쪽 그림입니다. 쉽게 말해서. 제가 이스라엘 성지순례 갔을 때 찍어왔는데 예수님께서 감람산에서 장차 멸망할 예루살렘 성을 보고 눈물 흘렸었던 그 장소를 기념해서 세운 교회가 감람산의 눈물교회거든요. 그래서 지금 왼쪽 그림으로 보면 왼쪽 그림, 그 성전 안에서 보면 예루살렘 시내 모습이 보이잖아요. 그죠? 그토록 이야기해도 그토록 암탉이 새끼를 품으려고 해도 듣지 않는 유대인들을 보고 눈물 흘렸었던 그 눈물이, 이 예레미야가, 이거는 예루살렘이 로마 시대 이후에 멸망하기 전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흘린 눈물이라면, 예레미야는 어쩌면 예수님이 흘렸던 이 감람산에 올라가서 눈물을 흘렸을 수도 있어요. 그죠? 다 황폐화되어 예루살렘 성을 보죠. 그래서 제가 첫 그림을, 예레미야 애가 그림을 이 그림으로 택한 이유가 예수님의 눈물, 예레미야의 눈물, 그 도시가 황폐해질 것을 미리 아시고 우셨던 예수님의 눈물과 예레미야 선지자가 말한 대로 예루살렘 성이 황폐화된 이후에 그 현실을 보고 우는 예레미야의 눈물, 우리가 같이 한번 살펴보자는 의미로 이런 그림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렸습니다. 자, 먼저 말씀부터 볼게요. 예레미야에서 1장, 예레미야애가 1장 1절입니다. 슬프다. 이 슬프다가 오호라, 아, 아이고 이런 소리입니다. 쉽게 말해서 이게 에카거든요. 에카. 그래서 예레미야 에카. 슬프다 이 성이요. 전에는 많은 사람들이 살았던 도시인데 이제는 어찌 적막하게 앉았는고, 사람이 없는고 이 말이죠. 왜 이런 일이 됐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여서 포로로 잡혀갈 사람 포로로 잡혀가고, 그 도시에서 도망갈 사람 도망가고, 그 전쟁통에 많은 사람이 죽어서 많은 사람들이 살던 그 도시가 적막한 도시가 된 것, 슬프다. 열국 중에 크던 자, 여러분 솔로몬 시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 시대를 생각해 보십시오. 많은 나라들이 조공을 바치겠다고 그들이 다투어서 찾아오던 도시가 예루살렘 도시잖아요. 그죠? 이제는 마치 버림받은 과부처럼 되었고, 전에는 열방 중에 공주였던 이 도시가 이제는 강제로 노예처럼 사는 노동하는 자가 되었으니 이 일이 어찌 일인가. 상상이 되잖아요. 그죠? 공주처럼 열국 중에 모든 사람들이 칭송하고 찾아오던 그 도시가 지금 사람이 살지 않는 도시, 마치 버림받은 과부처럼 울고 있는 여인 같은 도시, 그리고 노예 신세로 강제 노동을 하는 신세가 된 것, 너무나 슬프고 슬프다 이 말이죠. 왜 이런 일이 나죠? 하나님 앞에 불순종함으로. 하나님이 그토록 미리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해 주도 듣지 않는 그 죄 때문에 바벨론이 들어와서 심판하였고, 그 결과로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었고, 성전조차도 불타게 되었고, 왕궁과 귀족의 집도 다 불타버리며 왕이란 사람은 두 눈이 뽑힌 채로 포로로 잡혀가는 그 현실, 그죠? 그것이 슬플 수밖에 없죠. 자, 2절 말씀입니다. 밤에는 슬피 우니 눈물이 밤에 계속 흐르고 있습니다. 지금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 예루살렘 성이 당한 고통을 자기의 고통으로 그대로 받아들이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던 자들 중에 그에게 위로하는 자도 한 사람도 없고, 친구라 생각했던 그 사람들도 다 배반하여 원수의 자리로 돌아섰으니, 물론 하나님이 하신 일이죠. 애굽이 도와줄 줄 아는데 애굽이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그 애굽조차도 바벨론에 멸망당하는 나라가 됐으니 하나님이 끊어버리니까 어느 나라도 도와줄 수 없는, 그죠?
우리도 마찬가지거든요. 하나님이 어떤 뭔가 하나님이 작품을 만드시기 위해서 그 사람을 징계나 훈련 속에 몰아놓을 때는 내 주변 사람들, 돕는 사람들이 다 끊어지게 만드십니다. 그래야 하나님만 붙들잖아요. 그래야 하나님만 의지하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자꾸 지금 낭떠러지로 떨어지고 있으면서도 하나님을 찾기보다 사람을 찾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기도 하거든요. 막상 자기들 도와줄 줄 애굽이, 자기들 도와줄 그 주변 나라가 어떤 나라도 도와주지 않는, 친구들도 다 배반하여 원수처럼 다 만들어진 그 상태를 보니 너무나 이 세상 지금 이 현실이 슬프다. 그래서 눈물이 밤에 계속 흐르고 있습니다. 이 말이죠. 유다는 환난과 많은 고난 가운데 사로잡혀갔고 그가 열국 가운데서 거주하면서 쉴 곳을 얻지만 포로로 잡혀가서 바벨론으로 잡혀간 사람도 있고 자기 살겠다고 애굽으로 도망간 사람도 있고 온 열국으로 흩어졌지만 그곳에서도 쉴 곳을 얻지 못하며 그를 핍박하는 모든 자들이 궁지 속으로 힘든 환경 속으로 그를 따라잡아서 결국 여러분 도망가겠다고 시드기야도 도망가다 잡혀가서 그 왕 앞에 아들들은 죽임을 당하고 두 눈이 뽑힌 채로 평생 죽을 때까지 감옥에 갇혀 사는 신세가 시드기야 왕이었잖아요. 그죠? 그를 핍박하는 모든 자들이 궁지 가운데로 고통 가운데로 그를 뒤따라 잡아서 고통 가운데 거하게 된 예루살렘 사람들이요, 유다 사람들이요, 나도 그 고통 한가운데 있다 이 말이죠. 시온의 도리들이 슬퍼하는 것은, 이 시온의 도리는 특별히 여기서 예레미야가 생각할 때 지금쯤 절기가 가까워서 이제 절기 순례를 하겠다고 온 지방에서 예루살렘 성전으로 사람들이 예물을 가지고 올라올 그 도시가 사람들이 없는 그 도로가 되었으니까 절기를 지키려고 나아가는 사람이 하나도 없으니 성전도 불타버렸고 절기를 지키려고 찾아오는 사람도 없는 그 슬픈 도로가 된 시온의 도로들이요, 그 도로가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절기를 지키려고 올라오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성전도 불타버렸다는 거예요. 사람들도 사라져버렸다는 거예요. 그토록 절기가 되면 예루살렘으로 온 도시에서 찾아왔던 그 도시가, 그 도로가 사람이 없는 도로가 되었고 도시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성문이 북적북적해야 돼요. 동서남북의 성문에서 예루살렘으로 막 사람들이 몰려와야 정상이잖아요. 그죠? 1년에 세 번씩 절기에 예루살렘 성으로 찾아왔던 그들이 한 사람도 찾아오지 않으니 모든 성문들이 적막하고 살아남은 제사장들은 탄식하고 있고 처녀들도 근심하고 있으며 시온도 예루살렘 성도도 곤고 상태에서 극심한 고통 가운데 거하고 있으니 어찌 눈물이 나지 않습니까? 이 말이죠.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절기가 되면은 그래도 하나님 성전을 찾아서 저 갈릴리에서도 남쪽 브엘세바에서도 모든 도시에서 동서남북으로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오던 그 도시가 사람이 없는 도시가 되었으니 절기가 때도 그 도로에 사람들이 보이지 않으니 얼마나 슬프고 안타까운 일이겠어요. 그죠? 그의 대적들이 머리가 되고, 그의 대적들이 머리가 되고. 여러분 신명기 28장에 순종하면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는다고 그래서, 그죠? 적들이 한 길로 왔다가도 일곱 길로 도망간다고 그랬어요. 근데 불순종하면 거꾸로 된다고 그랬어요. 그죠? 지금 바로 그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머리가 되는데 거의 대적들이 머리가 되고 거의 원수들이 오히려 형통하게 보이는 것은, 자, 5절에서 예레미야가 인정합니다. 그의 죄가 많음으로 우리들이 죄 때문에 우리들이 대적이 머리가 되고 우리들이 대적은 오히려 잘 되는 것 같이 보이고 여호와께서 그를 곤고하게 하셨습니다. 우리 죄가 많아서 우리 죄 때문에 이 모든 일이 일어나셨고 누가 하셨다고요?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이것을 받아들이는 자세가 일단 중요하죠. 그죠? 그냥 일어난 현실만 보고 울고만 있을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이 일을 당하는 것이 주께서 행하신 일이고 주께서 채찍을 때리셔서 내가 이 일을 겪고 있음을 이제 깨달았습니다. 그럼 이제라도 회개하겠습니다. 이제라도 하나님 앞에 바르게 정렬하겠습니다. 이제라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순종의 자리로 제가 나아갈 것입니다. 라고 하는 것이 바른 태도죠. 선지자 예레미야는 이 모든 일이 주께서 행하신 일이고 우리들이 죄 때문에 일어난 일임을 그대로 인정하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린 자녀들까지 대적들에게 사로잡혀간 것 다 우리들이 죄 때문입니다. 우리들이 죄가 많음으로 여호와께서 우리를 곤고하게 하셨고 어린 자녀들까지 사로잡혀가게 했고 대적들이 우리들이 머리가 되고 그 원수들은 우리들 앞에서 형통한 모습을 보이는 것 다 우리 죄 때문입니다. 이 5절의 고백이 선지자다운 고백이죠. 많은 사람들이 이런 일이 일어났을 때도 자신의 잘못에 주목하지 못하고 자신의 죄나 불순종에 주목하지 못하고 외적 환경이나 다른데 심지어 하나님 앞에까지 원망 불평하면 그 사람은 방법이 없죠. 그죠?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아, 이것이 나의 죄 때문입니다. 이것이 나의 불순종 때문에 일어난 일입니다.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제가 다시 출발할 테니 저에게 은혜를 달라고, 그런 사람에게 소망이 있죠. 딸 시온의 모든 영광이 떠나가며 그 아름답던 예루살렘 성전도 불타버리고 그들이 누리던 영화와 번영들이 다 사라졌으니 딸 시온의 모든 영광이 떠나가며 그의 지도자들은 꼴을 찾지 못한 사슴들처럼 헤매고 있고 뒤쫓는 자 앞에서 힘없이 달아났는데 그 지도자 중에 시드기야는 잡혀서 두 눈이 뽑히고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가는 이야기를 우리는 예레미야서 마지막 부분에 살펴보았어요. 그죠? 근데 포로로 잡혀가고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성전까지 불탔지만 그것이 제가 끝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그죠? 비록 하나님의 징계로 성전도 불타고 왕궁도 불타고 많은 사람이 죽임당하고 그랬지만 살아남아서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은 뭔가 소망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죠? 우리 어제 마지막 시간에 여호야긴이 회복되는 이야기, 그 중에 다니엘과 모르드개, 또 에스라와 스룹바벨, 느헤미야, 에스라, 에스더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모습도 주목하자고 그랬어요. 그죠? 이렇게 꼴을 찾지 못한 사슴처럼 헤매다가 결국은 그들도 잡혀서 죽임당할 사람은 죽임당하고 포로 잡혀갔으면 포로 잡혀갔는데 그래도 살아남은 사람들은 그들에게는 뭔가 아직도 회복의 은혜가 있으니 희망이 있다. 제가 어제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죠? 7절 예루살렘이 환난과 유리하는 고통을 당하는 날에 옛날의 모든 즐거움을 기억하였습니다. 아, 우리가 예전에는 이렇게 잘 살았는데, 예전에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누리고 살았는데, 예전에 우리가 이렇게 가족들이 같이 있었는데, 예전에는 이런 삶을 살았는데, 지금은 내 옆에 가족도 없고, 지금은 내 옆에 양식도 없고, 지금 내 옆에 그 기쁨과 즐거움이 사라졌구나 잃고 나서 생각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새벽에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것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내가 예배 드릴 수 있는 거 얼마나 감사해요. 지금 내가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거, 기도할 수 있는 거 얼마나 감사해요. 여러분, 그런 이야기 들어봤습니까? 중국의 지하교나 북한의 지하교는 차마 소리도 낼 수 없어서 자기 입을 틀어막아가며 불빛이 새어나갈까 봐 창에 모든 이불을 가리고 찬양도 제대로 할 수 없어서 소리 죽여가며 찬양하며 울면서 기도하는 그 이야기를 들어보셨습니까? 우리는 마음껏 외칠 수 있잖아요. 마음껏 찬양할 수 있잖아요. 마음껏 예배할 수 있잖아요. 이 얼마나 좋은 하나님 주신 은혜 가운데 살고 있어요. 그죠? 잃어본 사람은 그것이 무엇인지 알아요.
북녘 땅도 그런 땅이 아니었잖아요. 이 남한보다 하나님을 더 잘 섬기던 나라가 해방 전에 북녘 땅이었잖아요. 근데 지금 그들이 숨죽여가며 아무도 모르게 혼자서 찬양해야 되는, 이불 속에서 찬양해야 되는, 말씀도 장독대에 숨겨놨다가 한 장 한 장씩 빼놓아봐야 되는 그런 환경 속에 사는 그 북녘 동포들을 생각하면 우리들에게는 자유롭게 읽을 수 있는 성경도 있고 소리내어 부를 수 있는 찬양, 예배, 환경 모든 거 가졌잖아요. 그죠? 예루살렘이 환난과 유리하는 고통을 당한 날에 옛날의 모든 즐거움과 기쁨을 기억하며 그때 그들이 후회했을 거예요. 그죠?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걸. 예레미야의 말이 진짜였네. 그때 우리가 이 일을 당하지 않는다고 말한 사람은 가짜였네. 그때 이 일을 당하고 나서 깨달을 것을, 그죠? 그의 백성이 <clears throat> 대적의 손이 넘어졌으나 그를 돕는 사람은 하나도 없었고 대적들은 그의 멸망을 비웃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맞잖아요. 하나님이 심판하시는데 누가 돕겠어요? 조롱당하고 조소당하는 그런 어떤 신세가 된 것, 다 불순종의 결과라는 것이죠. 8절 예루살렘이 크게 범죄함으로 조소거리가 되었으니 전에 그에게 영광을 돌리던 사람들이 그의 부쉈음을 보고 업신여기며 예루살렘 성 사람들은 스스로 탄식하며 물러가는 신세가 되었다는 거예요. 8절 첫 부분에 예루살렘이 크게 범죄함으로 결국 조소거리가 되고 그에게 영광을 돌리고 박수치던 사람들이 다 물러가고 오히려 조롱하고 비난하고 너희들이 죄를 지어서 일을 당하는구나, 그런 말을 듣는 사람으로 바뀌어진 것, 참 안타까운 현실이죠. 그러나 지금 이런 일이 일어났을 때도 아, 이것이 우리 죄 때문이다 하고 이 예레미야 선지자처럼 받아들이는 사람에게도 괜찮은 것이죠. 자기들을 친 그 망치에 간 바빌론을 욕한다든지 하나님을 원망한다든지 또 다른 이유를 대서 자기를 합리화시키려고 한다면 그런 사람은 소망이 없는 사람들이죠. 그죠? 자, 9절 거의 더러운 것이 그의 옷깃에 묻어 있으니 마치 남녀간에 부정한 짓을 하다가 부정한 짓, 그 흔적이 옷에 묻어 있듯이 그 일을 하고 씻지 않고 있는 것은 그의 나중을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씻는다는 것은 먼저 뭐죠? 바로 회개하는 거잖아요. 그죠? 잘못할 수 있어요. 실수할 수 있어요. 그의 나중을 생각하지 않는 사람은 그 죄를 계속 반복하고 그 죄악의 옷을 묻힌 채로 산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의 나중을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 일을 다시 반복하면 안 되겠구나 하고 그 두루마기를 빠는 사람이 된다는 것이 그죠.
여러분, 우리 최종 나중은 어디예요? 저 천국 입성이 최종 나중 일이잖아요. 그 마지막 우리가 천국 입성 그 문을 열고 들어가기 위해서는 그 더러운 것을 옷에 묻힌 채로 살 수 없잖아요. 두루마기를 빨고 또 빨고 또 빨아서 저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는 사람으로 살아야 되잖아요. 거의 나중을 생각하지 않는 사람은, 마지막 가야 될 그 천성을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은 자기 옷에 때가 묻어도 죄악이 묻어도 그것을 씻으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고요? 놀랍도록 낮아지고 그를 위로할 자가 없는 신세가 되고 그런 신세가 되더라. 자, 이 구절도 우리가 뭔가 더러운 걸 묻힐 수 있어요. 실수할 수도 있어요. 죄를 지을 수도 있어요. 내 마음에도 더러움이 묻을 수도 있고 내 머리 영역에도 더러움이 묻을 수 있고 내 손에 발에도 더러움이 묻을 수 있어요. 나중을 생각하는 사람은 더러움을 묻힌 채로 계속 살지 않는다는 거예요. 씻어야죠. 누가 여호와의 산에 오를 사람이라고요? 손과 마음을 깨끗이 한 사람, 머리를 깨끗이 한 사람, 입을 깨끗이 한 사람이 여호와의 산에 올라갈 사람이다. 그죠? 우리가 주일날 말씀드렸잖아요. 나중을 생각하는 사람, 천국을 생각하는 사람, 주님 앞에 서는 것을 생각하는 사람은 결코 더럽힌 채로 살 수 없죠. 그대로 방치하니까 놀랍도록 낮아지고 낮아지고 낮아져서 어느 누구의 위로도 받을 수 없는 조소당하는, 조롱당하는 신세가 되고 모든 것을 탈취당하는 신세가 됐다는 것을 지금 예레미야는 고백하고 있잖아요. 여호와여, 원수가 스스로 컨치하오니 나의 환난을 감찰하시고. 자, 저들이 잘못하는 거는 우리 나의 잘못은 크게 깨달아야 되지만 또 원수들이 너무 지나친 학대를 하는 것은 그들이 잘못이라고 그래서 그죠. 원수가 스스로 컨치하는 것은 지나친 학대와 교만으로 우리를 괴롭히고 있으니 이 환난도 잘 감찰하셔서 하나님이시여, 하나님 때에 저들도 심판하여 주소서 하는 것이 또 선지자의 고백이기도 하죠. 그러나 그 전에 적들을 심판하기 전에, 나를 괴롭히는 사람을 하나님이 심판하기 전에 나부터 내 더러움을 먼저 씻어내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죠. 그죠? 우리가 해야 할 일이죠. 자, 10절. 대적이 손을 펴서 그의 모든 보물을 빼앗아갔습니다. 예루살렘의 보물, 금도 빼앗아가고 은도 빼앗아가고 놋도 빼앗아가고 두 기둥에 그 놋도 다 벗겨서 부수어서 빼앗아갔는 이야기 우리 마지막 번에 살펴보았어요. 그죠? 주께서 이미 이방인들을 막아서 주의 성에 들어, 여러분 이방인들은 성전에도 들어갈 수 없었어요. 그죠? 그들이 들어올 수 있는 뜰이, 이방인이 뜰이 있었어요. 함부로 그 안으로 들어오면 안 돼요. 그런데 바벨론 군대가 쳐들어오니까 그들이 그 뭐 성소에 들어와 가지고 모든 것을 빼앗아 갔잖아요. 그죠? 지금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주께서 이미 이방인들을 막아서 주의 성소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명령하신 그 성소에까지 그들이 들어간 것을 예루살렘이 보았고 하나님도 보셨습니다. 이거는 주님 잘못되지 않았습니까? 선지자가 지금 호소하는 것이죠. 나중에 바벨론을 심판한 이유가 하나님이 성전을 그들이 함부로 대한 것, 성전 기물을 빼앗아간 것, 이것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원수의 자리가 된 것, 우리가 예레미야서에서 이미 살펴본 바가 있습니다. 11절, 그의 백성이 생명을 이으려고 보물로 먹을 것을 바꾸고 양식이 없으니까 지금도 탄식하며 양식을 구하는 신세입니다. 나는 비천하오니 여호와여 나를 돌보시고 진노 중이라도 긍휼을 베푸소서 하고 선지자는 중보자의 위치에서 예루살렘 성을 놓고 기도하는 장면이죠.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깨닫습니까? 주님의 눈물, 이 예레미야의 눈물, 우리 다시 한번 생각하며 혹이라도 주님이 나를 보고 울고 계시진 않는지, 이 예레미야가 흘리는 눈물, 이 눈물 흘리기 전에 주님의 말씀의 교훈에 바르게 반응해서 그 눈물을 흘리지 않는 사람이 될 수는 없는지 우리 잘 묵상해 보시고 오늘도 하나님 기뻐하신 선택 결정 이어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예레미야 애가를 통하여 멸망당한 예루살렘 성을 보고 울 수밖에 없는 선지자 예레미야의 눈물 우리가 잠시 생각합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기 전에, 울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회개하고 울어서 이런 일을 막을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안에서 내주하시며 바른 길 옳은 길 걸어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의 복으로 우리와 동행하여 주신 그 은혜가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며 또다시 결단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이 땅에 깨어있는 모든 성도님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새벽마다 주시는 말씀 다시 마음판에 새기며 우리가 해야 될 영역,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될 일 이 땅에서 해나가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말씀의 거울에 우리들 자신을 비추어 보기를 원합니다. 수정하고 교정할 것 성령의 능력과 은혜 가운데 고쳐나갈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성령님 간섭하시고 인도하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여 아버지요, 주님, 주여.